아니면 저 자르는 데서 한번 잘라보시라고요.
어, 그래? 내가 영 이상해?
아니, 영 이상한 건 아닌데.
응.
좀 이게 간지가 딱 나는,
내가 이거 지금 저거야. 투톤으로 자른 거야.
어,
투클럽, 참. 투클럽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는 거.
투블럭, 투블럭.
어, 그래. 투블럭.
근데 이제 저도 미용실 많이 다녀봤는데요.
응, 응,
남자 전용 미용실이, 이 바버샵이라고 하잖아요.
응.
아, 이거 좀 간지가 나요. 그리고 또 딱 남자한테 맞게 커트를 해주더라고요.
그, 자네처럼 날 자르면 어떻게 해?
아니, 그러니까 너처럼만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그 사람한테 맞게끔 이렇게 해줘요.
응, 음.
음.
그래? 나 지금 멀쩡한데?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안 멀쩡하다는 게 아니라. <laughs> 아,
그래. 그래, 어디야?
여기 판교예요, 판교.
아, 판교야.
백현동. 그, 어, 킹스 바버샵이에요, 킹스.
이름이 뭐야?